저는 사교교회 문화 속에 있는 황정숙 권사라고 합니다. 제가 받은 은혜를 여러분과 나누고 싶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희 가정은 부모님과 신우들이 교회를 다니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부부는 제사를 열심히 지냈습니다. 제사를 지내는 것도 한 달에 한 번씩 일 년에 열두 번을 지냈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우리를 지금 생각해 보면 전도하고 싶어서 저희 집을 정말 하루가 멀게 찾아왔습니다. 또 훌륭한 사람들도 있었고 또 정말 가까운 사람들도 있었고 많은 사람들이 저희 집에 저희들 부모를, 부부를 전도하려고 이렇게 찾아온 거를 정말 받아들여야 하는데 받아들이지 못하고 괴로워서 온다고 하면 도망갔습니다. 둘이가 도망가서 갔나 보고서 집에 와보면 갔으면 집에 돌아왔습니다. 그렇게 정말 나쁜 짓을 많이 했습니다. 하나님께. 그런데 어느 날 교회를 가고 싶지도 않고 마음도 좋지 않고 모든 것이 그랬는데 우리 아들이 왜 이렇게 떨리나 모르겠네. 그래서 이제 세월이 제가 많이 흘렀습니다. 흘러가지고 세월이 흘러서 오십이 넘어서 그냥 그때서 교회를 나가기 시작했어요. 왜 나갔냐 하면은 우리 아들이, 아들이 둘이 있는데 아들 하나가 막내 아들인데 학교를 다, 이제 대학을 다니다가 이제 제대하고 나서 사 학년 이제 다니는데 휴학을 하고 교회를, 교회에 미쳐서 교회를 다녀야 되겠다고 우리 보고 그렇게 말을 해요. 그리고 보고 보니까 교회에 너무 미쳤어요. 애가. 미친 거를 어떻게 알았냐면 제가 이렇게 살짝 이렇게 이제 걔 방에 있어서 이렇게 보면은 막 미친 건 바로 막 씨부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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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막 그래요. 막. 그래서 아이고 어머니 저렇게 미쳤으니 저거 어떡하냐고 미치기까지 했으니 그렇게 너무 몰랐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그게 지금 보니까 방언인데 그걸 모르고서 이제 미치기까지 했다고 그랬으니 얼마나 얘가 그냥 속이 터졌겠습니까. 그러나 저는 자식을 또 위해서 자식 그거 하나 건지려고 무슨 이단은 알았던가 내가 또 이단에 빠진가 그냥 막 그냥 막 진짜 뒤를 많이 막 따라다녔어요. 그자 나중에는 이제 안 되겠어서 아, 우리 서로가 이렇게 너 우리 아빠 엄마랑 약속을 하자 해가지고 약속을 했습니다. 약속을 해서 너는 이제 학교를 가기로 하고 우리는 우리는 이제 교회를 나가기로 하자 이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우리는 이제 걔 다니는 교회를 갔어요. 가서 보니 정말 아들이 참 많이 변하고 있었어요. 교회가 그렇게 좋은 줄은 또 몰랐습니다. 그래서 우리 나도 가서 많이 은혜 받고 또 기도도 이제 또 하고 같이 기도가 뭔지도 모르지만은 이제 앉아서 또 같이 기도도 하고 그렇게 했는데 무엇인지 아무것도 몰랐던 제가 정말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너무도 정말 늘 함께 하시고 제 형편도 너무 잘 아시고 또 많은 정말 큰 복을 주셔서 제가 하나님께 쉽게 복을 받았어요. 무슨 복을 첫째 받았냐 하면은 저에게 평강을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은 정말 사는 것은 똑같은데 평강을 주셔서 항상 마음이 편안해요. 너무 편안해요. 그래서는 그냥 사는데도 너무 좋아가지고 그냥 매일같이 그냥 좋아요. 그냥 항상 좋아. 그냥 항상 좋아서 세상에서 이렇게 받을 수 없는 이런 평강을 이렇게 주신다는 것은 세상에서는 이렇게 이런 건 겪어보지를 못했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이 주신 이 평강은 정말 너무도 좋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저는 교회를 열심히 했어요. 열심히 일을 했어요. 그때는 이제 젊었을 때니까 열심히 하고 또 기도도 열심히 하고 교회 일도 열심히 하고 그렇게 했더니 하나님이 두 번째 은혜를 주셨어요. 저에게 두 번째 은혜를 주셨는데 뭐를 주셨냐면 정말 제가 어렸을 때부터 입속에 염증이 수십 년을 앓았습니다. 수십 년을 앓았는데 어느 순간에 기도를 막 하고 있는데 어느 순간에 입이 이상해요. 이상해서 밥을 먹고 있는데 편안해요. 입안에. 밥도 못 먹었습니다. 입이 너무 아파서. 그래서 그 뿌리채 아주 다 뽑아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요. 이건 할렐루야예요. 정말. 너무도 감사해서 지금까지 그 수십 년 앓았던 입이 염증이 염증 한 번 나면은 한 개 나는 게 아니라 막 열 개씩 막 이렇게 나요. 막 혀, 혀가 어디고 말할 수가 없어. 너무 아픕니다. 밥도 못 먹고 막 그렇게 진짜 매일같이 곤란사람 말고 그렇게 살았는데 염증 뿌리채 뽑아주셔서 너무 감사해서 지금까지 이렇게 편안하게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세 번째 또 은혜를 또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뭐를 주셨냐면은 정말 우리가 제가 집에서 저희 남편이 이제 정말 몸이 안 좋아서 환자로 누워 있을 때, 지난번에 누워 있을 때 너무나 고통스럽습니다. 게다가 손자들까지 또 보고 있는데 저는 말할 수 없이 정말 고통스럽고 힘도 들고 그러는 차에 우리 전도사님, 우리 목사님께서는 항상 방문을 하셨습니다. 방문을 하셔가지고 저를 위로하시고 기도도 해주시고, 그 순간에 참 기도를 해주셨는데 그 순간에 제가 너무 지쳐서 막 지쳐 쓰러질 정도로 좀 그날은 그랬어요. 이제 그러자 이제 우리 그 남편은 이제 가시고 났을 때 이제 한 제가 막 너무 막 이제 진짜 힘이 없어서 쓰러질 정도였었는데, 아 담이 막 붙어서 여기가 막, 막 숨을 못 쉬고 또 그런 차에 우리 전도사님께서 오셨습니다. 전도사님은 왜 또 오셨냐고 그랬더니 그냥 오셨, 왜 또 오셨냐고는 했지만 너무도 저는 정말 감사했어요. 죄송하지만 또 감사했어요. 그런데 정말 기도를 또 해주시는 거예요. 옷이 마루 그냥 방에도 못 오시고 마루서 앉으시라고 하더니 어디가 편찮으냐고 해서 여기가 그렇다고 했더니 여기다 손을 얹고 기도를 해주시는데 너무 감사했습니다. 정말 어느 누가 이 세상 사람이 와서 나에게 이렇게 기도를 해주고 정말 위로를 해주고 그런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분들은 하나님의 종은 정말로 너무너무 정말로 말할 수 없는 정말 저에게는 위로를 받고 기도를 받고 했는데, 그때까지도 숨쉬기도 참 힘들었었는데 저녁에 자는데 이렇게 돌리려니까 편안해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그 다음부터까지 싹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저에게는 주님께서는 정말 많은 정말 복을 주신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은혜를 나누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래서 하루 빨리 정말 이 코로나가 빨리 물러나서 얼른 사라져 버려가지고 우리 가족들도 또 이 모든 우리 성도들 다 이렇게 정말 편안하게 예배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간증 끝났습니다.